어, 네, 저한테는 어떤 새로운 강의 대상이기도 하고 또 새로운 강의 분야이기도 해서 사실 처음에는 많이 걱정이 됐는데요. 근데 또 제가 지식을 단순히 전달하다기보다는 또 힐링도 하고 서로 대화도 나누고 하는 시간이다 보니까 저 또한 좋은 에너지를 또 많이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나중에 저에게도 예쁜 새 생명이 <laughs> 온다면 더 아마, 어, 더 공감하면서 좋은 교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됐습니다. 어, 우선은 또 저처럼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프리랜서 강사가 혼자서 영업도 하고 <laughs> 마케팅도 하고 뭐 교육 개발도 하고 사후관리까지 다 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. 사실 협회에 소속돼서 가장 좋았던 점은 협회에서 교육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다 케어해 주시는 점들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제 스스로 콘텐츠 개발할 시간도 생기고 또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까지 벌 수 있다는 게 아마 가장 큰 좋았던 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사실 가장 많이 만들었던 제품은 화장품 종류였던 것 같아요. 제 화장대를 보니까 스킨부터 로션, 크림, 뭐 클렌징 오일, 비누까지 전부 다 협회에서 만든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화장품 또 피부에 닿는 여러 가지 제품들 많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물론 다 좋았지만요. 가장 좋았던 거는 사실 저한테 좋았다기보다는 아토피 피부를 가지고 있던 제 친구에게 매우 효과가 있었던 <laughs> 페이스 오일이 저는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촉촉하기도 하면서 또 약을 쓸 수 없는 사람들한테는 피부 진정 효과까지 있어서, 어, 아마 최고의 제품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물론, 어, 저한테 좀 서-, 처음에는 생소한 분야였다 보니까 사실 공부하고 이런 점들이 좀 힘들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소-, 또 저희끼리 스터디도 하고 하면서, 어, 스스로 발전이 있다 보니까 분위기 자체가 힐링이 돼서, 어, 머리는 힘들었어도 마음은 즐거웠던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.
어, 우선은 사실 너무 기대가 돼요. 왜냐하면 그 평범한 직장인들이면 아시겠지만 직장은 무조건 집과 가까운데 이런 말도 있잖아요. 전 사실 전국적으로 돌아다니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. 이제 앞으로는 집과 가까운 데서 활동할 수 있다고 <laughs> 생각하니까 사실 너무 설레고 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. 어, 체력을 아끼는 만큼 더 알차게 재미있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어, 물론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고요. 가장 해보고 싶은 건 큰 그림이기도 한데요. <laughs> 어, 다른 분야랑 접목시켜서 아로마를 접목시켜서 어, 저만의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. 제가 콘텐츠를 잘 만들면 또 그 콘텐츠가 저희 협회의 대표 콘텐츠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한번 큰 꿈을 <laughs> 그려봤습니다. 네. 음, 생각하실 시간에 일단 한번 시작해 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. 어, 저도 사실 굉장히 고민도 많고 어, 생각이 엄청 많은 사람이거든요. 근데 그 시간에 제가 먼저 시작했다면 지금쯤 아마 훨씬 전문가가 되어 있지 않았을까요? 그래서 저와 같은 꿈을 꾸시고 또 같은 길을 가고자 하는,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모든 분들에게 항상 응원한다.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시라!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